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슈인사이드 김진영입니다. 최근 답답한 실내를 벗어나 야외로 나가는 시민들이 많은데요. 어느 날 내가 즐겨 찾던 산과 공원이 사라진다면 어떨까요? 지난 일 일 도시공원 일몰제가 전격 시행되면서 이러한 상상들이 더 이상 피할 수 없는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이슈인사이드 오늘은 전문가와 함께 도시공원 일몰제 시행이 울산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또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대비하는 연속 진단, 오늘 세 번째 순서로 코로나십구로 생계마저 위협을 받고 있는 중소상인들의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시의 재정 여건상 전체 매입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여 공원을 해제할 수밖에 없는 실정입니다.
이 공원의 위치가 삼산 시가지와 우리 공업지역인 석유화학 단지 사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공원이 없어지면은 공해 물질이 그대로 시가지로 흘러 들어오게 되는 이런 문제도 예상이 됩니다.
이슈인사이드 오늘 함께해 줄 분 소개하겠습니다. 이상범 울산환경운동연합 사무처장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지난 일 일부터 도시공원 일몰제가 네. 국내 네. 모든 지자체에 이제 본격적으로 시행이 됐어요.
예.
도시공원 일몰제가 뭐다라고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 주십시오.
네. 마, 이것을 첫 접하는 시민들은 어렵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알고 보면 사실 간단합니다.
네.
사유지의 도시계획상에 도시공원으로 지정만 해놓고 이십 년 동안이나 이제 장기 미집행했을 경우에 도시계획시설에서 자동으로 해제되도록 하는 제도인 거죠.
네. 네. 음.
그 왜냐하면은 이제 도시공원을 지정하는 건 공공성에서는 필요한 부분인데 이게 너무 과도할 경우에 사유재산권에 대한 어, 과도한 사유재산권 침해가 되는 문제가 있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것을 어, 헌법소원을 이천구십구 년도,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제, 제, 저, 어, 소, 제출해가지고 어, 위헌, 위헌 판결이 내려졌어요.
네. 네.
그래서 어, 이 법을, 음, 바뀌기 전까지, 그러니까 과거 권위적인 정부일 때는 국민들이 정부에서 하는 일, 뭐 지자체에서 하는 일에 대해서 좀 어, 억울하더라도 참고 억눌려 지내왔죠.
네.
근데 우리가 이제 민주화가 됐잖아요. 그리고 이제 국민들의 민주의식이 성숙됐잖아요. 이게 권리의식도 늘어나다 보니까 부당한 것에 대해서는 자기 권리 찾기를 하게 된 것이고, 이것이 이제 헌재와 대법원 판결로 거쳤고, 그래서 이천 년도에 이 법을 만들었어요.
네. 네.
어, 그런데 한꺼번에 그 이 법을 시행하면은 또 혼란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십 년이라는 유예기간을 준 것이고, 그 이십 년 유예기간이 이제 지난 유월 삼십일로 끝난 거죠.
네. 그렇군요.
네.
이십 년 전에 만들어진 네. 법이고 이십 년의 유예 기간이 있었고 개인 재산인 땅을 국가가 도시계획 부지로 묶어놨다가 네, 어, 개발을 하지 못했던 것들을 풀어주는 그런 법이다라는 얘기인데요.
네. 네. 그렇죠. 예. 네.
사실 아까 말씀하시는 것처럼 장기간 재산권 행사를 못했던 땅 주인 입장에서는 너무나 반가운 일이지만 또 어떻게 보면 우리가 그것을 공동체 이익으로 즐기던 주민의 입장에서는 또 조금은 아쉬운 그런 제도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이런 네. 도시공원 일몰제 시행이 그렇지만 논란이 되는 이유는 뭔가요?
아, 이제 이 법을 만들 당시에 법원도 아마 고민이 컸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그러니까 우리가 사유재산권도 당연히 보호돼야 하지만은 또 이것을 갑작스럽게 해제시켰을 경우에 전국 각 지자체별로 굉장히 혼란이 생길 것이 이제 명확한 거죠.
네.
그래서, 어, 법을 만들 때 이제 실제로 시행하기까지 아까 얘기한 이십 년이라는 준비 기간을 주었는 건데, 문제는 그 이십 년이나 되는 유예 기간을 줬음에도 불구하고 각 지자체에서 그 기간 동안에 충분히 준비를 하지 않은 것이 문제, 논란의 핵심인 겁니다.
네.
그러니까 그 기간 동안에 이제 도시계획 시설로 정해놨던 도시공원을, 어, 정말 꼭 개발해야 될 것과, 아, 개발하지 않아도 될 것을 이제 단계적으로 이게 결정을 하, 다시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도시공원으로 개발해야 될 곳도 비용이 많이 들잖아요.
네. 네.
그랬을 때 이제 지방자치단체의 재정 상편, 형편을 감안하면은 우선순위를 정해야 되는 것이죠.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우선순위를 정해서 예산 확보 방안을 마련했어야 되는데, 아마 울산뿐만이 아니고 전국 각 지자체가 거의 이런 준비를 안 해왔던 것.
음. 네.
그래서 마치 이게 도시공원 일몰제가 어느 날 갑자기 생긴 것처럼 얘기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준비를 안 한 지자체들의 책임이 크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이 재산권을 보장하겠다는 취지에도 불구하고 한꺼번에 이제 삼십사 개소에서 이제 해제가 되고 할 텐데 어, 울산에 이제 어떤 영향을 미칠지 제일 궁금한 게 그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저는 이제 가장 그 울산에서 이 도시공원 일몰제 시행으로 가장 큰 문제가 되는 대표적 사례가 야음 근린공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 엘에이치공사에서는 마치 이제 도시공원 일몰제가 시행되기를 기다렸다는 듯이 여기에 대규모 아파트 단지를 조성하겠다는 계획을 지금 그 수립해 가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야음 근린공원이 이 도시공원 일몰제로 해제되는 지역 중에서 뭐 울산 시민들을 위해서 가장 먼저 여기를 그 보존하고 공원으로 조성해야 된, 하는 지역을 정한다라면은 나는 뭐 그 이설 없이 야음 근린공원이 일 순위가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야음공원. 네네.
예, 그렇습니다. 그 이유는, 어, 지리적 위치이기 때문이거든요. 뭐 지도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면 이해가 빠르실 건데 아마 지도를 준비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지도가, 어, 띄워졌, 아, 여기 띄워졌네요.
네네. 예, 예.
저기에 보면은, 어, 우리 이 먼지띠가, 그러니까 공단에서 미세먼지가 발생했을 때 먼지 이동 경로를 제가 추적한 것이고요.
네. 네. 네.
지금 왼쪽에 동그라미가 있는 울산광역시와 남구청이 보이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이 중간에 선암호수공원과 야음근린공원 그리고 돗질산 이렇게 녹지띠가 자연적으로 만들어져 있었어요.
네. 어, 네.
그 가장 중요한 길목이 야음근린공원이고, 근데 이 부분이 녹지띠가 가장 취약한 지역입니다.
네.
요 다음 그림이 띄워질는지 모르겠네요.
아. 네, 네.
다음 그림 혹시 띄울 수 있을까요? 요 그림 말고 또 하나, 예.
네.
이 그림을 보면은 울산시 중심부가 가운데 있고, 어, 태화강 남쪽으로 이렇게 녹지띠가 남산에서 옥동공원묘지, 그리고 대공원, 어, 선암호수공원, 예, 그리고 야음근린공원을 거쳐서 이 돗질산을 거쳐서 태화강까지 이렇게 마치 어머니가 가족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두 팔을 벌려서 감싸 안는 형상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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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네. 네.
이 띠가 있는 중에서 가장 취약한 데가 바로 야음근린공원인 거죠. 그 야음근린공원이 이 석유화학단지에서 날아오는 미세먼지라든지 또는 유해물질을 막아주는 병풍 같은 역할을 하는데 이곳을 개발하겠다 하니까 지금 이 그림은 롯데호텔 옥상에서 바라본 석유화학 공단입니다.
네. 네. 음. 네. 아. 네.
이 중간에 녹지띠가 있잖아요.
네. 네.
이렇게 막아주는 녹지띠가 대부분 사라지게 되는 거죠. 여기를 개발한다면.
네. 지도로 보니까 그 위치가 얼마나 중요한지, 예, 눈에 확 보이는데, 자, 이 칠월 일일부터 시행됐던 일몰제를 위해서 울산시가 그동안에 어떤 대비를 해왔는지, 그리고 제도 시행으로 울산의 공원들은 앞으로 어떻게 변하게 될지 취재를 해봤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함께 보시죠.
이십 년 넘게 개발하지 않은 공원 부지를 자동 해제하는 도시공원 일몰제가 지난 일 일 전격 시행됐습니다. 도시공원 일몰제가 적용된 울산 지역 도시공원은 모두 서른여섯 곳, 천육백사십만 제곱미터로 축구장 이천삼백 개를 합친 면적입니다. 도시숲이 사라지고 난개발도 우려되지만 해법을 찾기는 쉽지 않습니다. 해당 부지를 매입하려면 일조 구천억 원이라는 많은 예산이 소요되기 때문입니다.
이번 칠월 일일 해제되는 공원의 추정 보상비가 일조 구천억 원이 소요되어 우리 시의 재정 여건상 전체 매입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여 공원을 해제할 수밖에 없는 실정입니다. 이번에 실효되는 삼십육 개소 도시공원의 사유지가 해제되더라도 이 중 팔십구 퍼센트가 임야나 개발 제한 구역으로 여건상 무분별한 개발이 어려운 실정입니다. 또한 개발 가능성이 있는 국공유지를 십 년간 공원으로 유지하여 민간 개발에 의한 투기나 난개발을 억제하도록 하였습니다.
울산시는 학성 제이 공원 등 도시숲 역할이 기대되는 권역별 거점공원 네 개 지역을 선정해 최대한 매입에 나설 계획입니다. 전문가들은 차단 녹지 역할을 하던 도시공원이 사라질 경우 산업단지에서 발생하는 공해가 그대로 도심으로 유입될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 공원의 위치가 삼산 시가지와 우리 공업지역인 석유화학 단지 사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공원이 없어지면은 공해 물질이 그대로 시가지로 흘러 들어오게 되는 이런 문제도 예상이 됩니다.
모두가 발을 딛고 살아가는 땅을 둘러싼 공공의 이익 보장과 개인의 재산권 행사, 이 두 가지 가운데 무엇이 더 중요한지 판단하는 일은 그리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시민들이 맑은 공기를 마시고 푸른 나무를 볼 수 있는 소중한 권리를 지켜내기 위한 묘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예, 이번에 해제되는 공원 외에도 이천이십삼 년 이후 실효 대상 근린공원은 십팔 개소 칠백십일만 제곱미터이며 약 삼천억 원 정도의 보상비가 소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대해 이용성이 높은 도심 주거지역, 생태적, 역사적 보존가치가 높은 지역 등 여러 항목을 다각적으로 검토한 후 장기 투지, 투자 계획을 수립하여 도시공원이 시민들의 편안한 휴식처가 될 수 있도록 공원 조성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본 영상에서도 나왔지만 지자체가 재정난 때문에 적극적으로 이십 년 동안 대응할 수 없다 그런 내용이 나왔거든요. 이십 년의 유예 기간에도 불구하고 오랜 기간 동안 적극적으로 대비를 하지 않았던 것은 그 앞에 이십 년 동안 정말 좀 방치한 게 아닌가 이런 쓴소리를 하는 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사실 전임 역대 시장들 책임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뭐 그렇다고 해서 지금 현임 시장의 책임이 어, 없어지는 건 아닙니다만은, 그리고 이제 공무원들이 재정 문제를 얘기하는데 저희들이 그 공원 부지를 다 사들이라고 주장하는 것도 아니고 다 사들일 필요도 없습니다.
네. 네.
다만 선택과 집중을 해라.
아, 네.
예, 선택과 집중을 해서 한정된 예산을 어, 그 우선순위에 맞게 집행하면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이고요.
네.
우리가 이제 도시공원의 기능을, 도시공원을 어디를 먼저 이렇게 어, 조성해야 될까, 보존해야 될까를 생각해 봤을 때, 어, 아마 역사적인 보존 가치가 있는 그런 공원이 있을 수 있고, 아름다운 경관이 이거 보존해야 될 때가 있고, 또 이제 시민들이 즐겨 찾는 신, 그, 한, 그런 도심숲이 있고요.
네.
그리고, 어, 미세먼지와 공해를 막아주는 차단 녹지 역할을 하는 그런 그 역할을 꽂, 꽂을 수 있는데, 이런 요소 하나하나가 다 중요합니다.
네.
근데, 어, 지금 우리가 코로나십구로 얼마나 고통스럽게, 그, 고통을 겪고 있습니까? 근데 코로나 사태와 미세먼지 이 문제를 생각한다라면은 지금 그 우리 시민들 건강과 직결되는 환경적 요소를 우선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아, 예.
그래서, 어, 역설적으로 올해 코, 저, 코로나십구 때문에 미세먼지는 그렇게 걱정을 안 하고 지나갔어요. 또 코로나십구 때문에 대기질이 좀 나아졌고 또 대기가스 배출가스가 줄어들었고 맑은 날이 시야가 많이 확보됐잖아요.
네.
그런데 우리가 작년까지만 생각하더라도 미세먼지 얼마나 심각했습니까?
그랬죠.
그렇게 본다라면은 울산은 특히 이 미세먼지 막아주고 대기질을 그 공해로부터 이렇게 막아줄 수 있는 고-, 도심 공원, 특히 야음근린공원의 존재는 굉장히 중요한데 이 부분을 방치했다는 거는 굉장히 유감스럽습니다.
네. 네. 이제 잘 말씀하신 것처럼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모든 뭐 근린공원, 도시공원을 다 살릴 수는 없지만 해달라는 얘기를 잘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네. 네.
네. 어, 어떤 부분, 지금 환경적인 이런 요소 말고 또 뭐 고려해야 될 사항이라든지, 어, 걱정이 되는 그런 부분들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어, 일몰제 시행이 됐을 때 이제 공무원들이 걱정하는 부분은 난개발 우려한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네.
난개발이 되지 않겠느냐.
네네. 네.
어, 그런데 저는 그 사실 이제 일몰제 시행되면서 도시계획 시설로 다 오랫동안 묶여있던 지주들 입장에서는 보상심리, 그리고 재산권을 행사하고 싶은 욕구가 당연히 생길 거라고 봅니다.
네.
이제 그것이 혹시 이제 부동산 투기 이런 걸로 이어지지 않을까, 또 이제, 어, 그래서 난개발이 되지 않을까 염려하는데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공무원들이 이렇게 그 얘기하는 거를 잘 들어보면은 어떤 상황에 따라서 이중적 잣대를 들이대요. 어떤 경우에는 지금 이제 야음근린공원 같은 경우에 아파트를 짓기 위한 논리를 개-, 설파할 때는 그냥 놔두면 난개발이 될 것이기 때문에 그 공영개발하는 게 그나마 낫습니다라고 주장을 해요.
네. 네.
그러나 또 다른 자리에 가면은 에, 이 도시공원 일몰제가 시행되더라도 난개발을 막을 수 있는 장치는 얼마든지 있습니다라고 얘기가 사실 그런 권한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방자치단체가 갖고 있는 법, 각종 법령과 규정으로 인한 그런 권한과 또 어떤 사업을 시행할 때 인허가권 갖고 있잖아요.
음.
그래서 그 공-, 공무원의 지방자치단체에서 의지만 있으면은 난개발 막을 수 있을 거고요. 사실 그 지난 유월 이십구일 날 어, 박원순, 박원순 서울시장이 중요한 결정을 했거든요.
네.
우리보다 뭐 수십 배 많은 그런 그 도시 공원이 일몰제로 사라지는 거를 단 한, 단 한 평도, 단 한 뼘, 한 뼘의 녹지 공간도 포기하지 않겠다. 얼마나 멋진 말입니까?
네.
의지만 가지면 가능한 거라고 봐요.
음. 자, 사실 뭐 이 문제는 울산뿐 아니라 전국의 모든 지자체가 지금 현재 고민을 하고 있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다른 지역에서는 어, 도시공원 일몰제 문제 어떻게 풀어나가고 있는지 그 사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십 년간 유예됐던 도시공원 일몰제가 전격 시행되면서 전국의 시도마다 비상이 걸린 가운데 광주시가 사라질 위기에 놓였던 도심공원 대부분을 지켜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광주시 전체 도시공원 면적은 천구백구십사만 제곱미터, 그 절반이 조금 넘는 천백만 제곱미터 스물다섯 곳이 아직 개발을 못한 장기 미집행 공원입니다. 이 가운데 열다섯 곳의 부지는 시가 매입하기로 했고 열 개 지구는 민간공원 특례 사업으로 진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건설사가 공원 일부를 아파트로 개발하는 대신 산책로 등의 공원을 조성하기로 한 겁니다.
당초 업체에서 제안했던 수익보다 초과해서 수익이 발생한 게 나타날, 발생한 게 나올 경우에는 저희들이 그걸 환수해가지고 공원 등 공공사업에 재투자하도록 할 계획입니다. 그 협약서에 명시된 그런 사항입니다.
공원 부지의 조성 방식을 놓고 첨예한 갈등을 빚고 있는 충남 천안의 일봉공원. 지주들이 민간 특례 개발 사업 추진을 요구하며 철조망을 설치해 등산객들이 불편을 겪고 있는 곳입니다.
여기가 원래 경사가 덜 지었기 때문에 철조망 치기 전에는 노인들이 많이 다녔습니다. 그리고 장애인들도 많이 다녔고.
이 년 넘게 갈등이 계속되자 결국 천안시는 전국 최초로 주민투표를 통해 개발 여부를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시민 여러분께서 제게 맡겨주신 천안시장의 권한으로 주민투표를 발의하기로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낮은 참여율로 개표 자체가 무산되며 민간 사업자가 공원 부지 삼십 퍼센트의 아파트를 짓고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공원으로 조성해 천안시에 기부 체납하는 방식으로 결정됐습니다.
반대를 했던 주민이라 하더라도 좋은 의견을 가지고 있다면 그분들의 의견도 수렴해서 공원을 조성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보상 갈등에다 개발과 보존을 둘러싼 논란까지 시민 곁을 지켜온 도시공원들을 지켜내기 위한 지자체들의 고민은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도시공원 일몰제 이제 시행이라는 처한 상황은 같지만 대처하는 방법은 정말 좀 다양하다라는 것을 영상으로 볼 수 있는데요.
네. 네.
뭐 많은 지자체에서 이렇게 도시공원을 지키기 위한 노력들을 하잖아요.
네.
서울시의 얘기도 계속 어, 들어주셨고 그만한 가치가 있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석유화학공단의 먼지를 막는 띠 역할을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숲을 가꿔야 하는 이유가 있을 텐데요.
네. 네. 네.
이렇게 정말 사명감을 가지고 하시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아, 네.
네.
사실 우리 저 일반 시민들도 도시 숲이 얼마나 우리한테 이로움을 주는지는 아마 거의 다 알고 계실 겁니다. 뭐 간단히 얘기하면은 도심지의 온습도 조절하는 능력이 있을 거고, 그리고 어, 이 기후위기 비상사태를 생각하면은 방, 금방 답이 나오잖아요. 이게 탄소 동화작용을 통해서 대기질 정화 기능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특히 울산의 경우에는 이제 공단에서 날아오는 미세먼지, 유해물질 막아주는 그 차단 녹지 역할을 하고 있고, 도시 소음도 굉장한데 이 소음, 이 나무와 숲들이 많이 차단을 시켜주거든요.
네.
그런 그 완충 녹지 역할을 하는 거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도시가 콘크리트 숲이잖아요. 그리고 울산 공단, 공업도, 공장지대잖아. 그러니까 콘크리트 숲, 콘크리트 이런 건축물과 공장 굴뚝 이런 삭막함 속에서 녹지 공간이 있음으로 인해서 경관을 이렇게 그 보완해주는 역할, 그 다음에 이제 녹색 그 그린 이 색깔이 우리에게 우리의 눈에 피로 줄여주잖아요. 그리고 정서적, 심리적, 정서적 안정감을 주는 아마 셀 수 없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이점들이. 예.
말씀하신 것처럼 도시공원이 시민의 삶의 질을 제고하고 또 우리 울산의 이미지 또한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 이제 이 제도 때문에 추가로 뭔가 도시공원 지정을 한다든지 이런 가능성은 아무래도 낮아지지 않을까 우려가 됩니다.
네. 네.
어떻습니까?
이제 추가 조성한다는 거는 어려운 거 사실이죠.
네.
어, 일단 땅, 땅이 있어야 되고 돈이 있어야 사들이니까.
네.
그런데 도시공원을 추가로 조성한다는 말의 개념을 좀 정리할 필요가 있는데, 이제 계획이 없던 도시공원을 새로 조성한다, 이거는 불가능한 것이고, 이미 그 도시계획 시설로다가 지정했던 곳 중에서 아까 얘기한 선택과 집중, 우선순위를 정해서 한정된 재원을 투자하자. 그것을 공무원 혼자 하지 말아라.
네.
지금 민관 협치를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민간 전문가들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울산에 도시공원을 우선적으로 존치해야 될 곳, 이런 것들을 평가하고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에 뭐 같이 이렇게 그 같은 위원회 구성해서 하면 좋겠는데, 지금 울산시에서 한정된 예산으로 지금 사들이고 있는 도시공원의 그 면면을 보면은 권역별로 동구에 하나, 북구에 하나, 뭐 그 중구에 하나, 남구에 하나 이렇게 하고 있는데, 물론 그 지역도 중요합니다.
네.
근데 이런 지역들과 야음근린공원의 우선순위와 이걸 따진다라면은 아마 시민들 이구동성으로 야음근린공원이 일 순위다라고 얘기할 거예요.
네.
네.
지금 우선 보존 지역을 적극적으로 선택과 집중을 하자는 말씀을 계속 하셨고요.
네. 네.
앞으로 방향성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정리를 해주시죠. 이 도시공원 사업이 어떻게 진행이 돼야 방향성을 가지고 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음, 어, 어저께 이제 민선 칠 기 이 주년을 맞아서 미래비전위원회와 이제 토론회를 했는데, 미래비전위와 같은 기구, 또 뭐 가칭 도시선, 도시공원 선정위원회 같은 그런 민관 협력 기구를 만들어서 어, 도시공원의 우선순위와 어, 그 다음에 존치해야 될 그 투자 우선순위 같은 것들을 함께 정하는 것이 하나의 방법이라고 저는 제안을 드리겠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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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진짜 그 우리 울산시 교육감의 슬로건이 한 명의 아이도 포기하는 울산 교육이라는 슬로건이 있습니다.
네.
이번에 박원순 시장이 한 평, 한 뼘의 녹지 공원도 포기하지 않겠다. 이런 의지를 갖는 울산시장을 보고 싶습니다. 그랬을 때 저는 역사적으로 평가를 받을 수 있겠다. 그리고 시민들이 울산의 이 대기질뿐만 아니라 울산의 그 어디 나가도 손색이 없는 그 도시 숲이 살아있는 울산을 만들었다는 것에 대해서 역사 평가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런 점을 어, 우리 시장님과 시의회 그리고 공무원들이 꼭 좀 유념해 주셨으면 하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네. 자, 거버넌스 협치의 지금 중요성을 계속 강조를 하셨습니다.
네, 네, 네,
이제 벌써 마칠 시간이 돼서요.
네, 네.
앞으로 이제 어떻게 계획을 뭐 계-, 세우고 계시는지 향후 계획에 대해서 한마디 하고 마치도록 하죠.
네. 어, 네, 그렇게 했습니다.
네.
이런 시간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또 환경운동연합 입장에서도 정말 이건 정말 사명감을 갖습니다.
네.
야음 근린공원만 꼭 지켜내야 되겠다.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까지도 노력했지만은 앞으로도 모든 노력을 경주할 것이고요. 우리 환경단체 혼자 힘만으로는 같이 어렵습니다. 시민사회진영 함께 하겠고, 어저께 미래비전위원회 공식 의제로 채택해달라고 요청을 드렸고, 그 미래비전위원회와 시의회 함께 나서야 된다고 생각하고, 이후 시장과 시의회 촉구해서 또 필요하다면 시민들 서명운동도 촉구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살기 좋은 울산을 만들기 위한 방안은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그중에서도 저는 어, 더 이상 파괴하지 않고 오염시키지 않는 지구 환경을 만드는 울산, 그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기후위기 비상사태, 미세 플라스틱의 문제가 심각하다고 얘기하는데, 지금 울산 박물관에서 저희가 환경 전시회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그 어떤 환경 교재나 어떤 환경 교육보다도 이 두 가지를 다 합쳐놓은 것 같은 환경 전시를 하고 있거든요.
네.
칠월 십이일까지 합니다. 시민들 누구나 무료로 할 수 있는데 꼭 한번 다녀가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살기 좋은 울산을 위한 아낌없는 조언 또 활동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함께해 주신 이상범 사무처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